이 최악의 상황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지는 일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도 최악의 상황이 있을 때 엘리야가 들이닥친 거예요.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기름병에 기름 조금 있고 통에 가루 한 줌밖에 없다고 하는데, 먼저 내가 지금 배가 고파 죽겠으니까 먼저 작은 떡 하나 만들어 내게 먼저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리해 먹어라. 이런 얌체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생각이 들어가죠. 그런데 먼저 내게 갖다 바치기만 하면은 어떤 일이 있을지를 말씀했습니다. 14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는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얼마나 좋은 약속이 있습니까? 먼저 작은 떡을 만들어서 내게 먼저 갖다 바치면은 기근이 끝나는 날까지, 비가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통에는 가루가 계속 나올 것이고 기름병에는 기름이 계속 나올 것이다. 너무나도 중요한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엘리야에게 호통치면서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 사기꾼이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나는 못 줘! 그렇게 하고 자기가 그걸 요리해서 먹었을 겁니다. 그럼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 굶어 죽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상황이 됐다 해봅시다. 내가 이 상황이 있었다면은 자식은 울어제치고 자식은 배가 고파하고 자식 먹여줄 것도 없는데 최악의 상황에서 엘리야가 들어닥쳐서, 그것도 이방 여인입니다. 작은 떡을 만들어서 내게 먼저 바치라 하면 갖다 바치겠어요? 그리고 이 약속을 우리가 믿었을까요? 이게 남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방법이 없잖아요. 방법이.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죽습니다. 이 과부는 하나님을 구하고 있었고 그 하나님 약속을 믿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건 완전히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세상에 통에 가루가 계속 나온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기름병에 기름이 계속 나온다는 건 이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불가능하지만은 이 과부는 불가능한 것을 믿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을 믿은 거예요. 성경 로마서 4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 말씀하면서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고 무의 수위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로다. 아브라함도 불가능할 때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믿음이 도대체 뭐냐 그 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따라 행한다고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 따라 행하는 겁니까?
이 하나님 약속을 믿지 않고 엘리야에게 먼저 갖다 바치지 않고 자기가 가장 어려운 상황이라고 해서 자기가 그냥 요리해서 먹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게 믿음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이 주어졌을 때 상황은 불가능하게 보이지만은 하나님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는 쪽을 택할 때 그걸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생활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뭡니까? 눈에 보이는 상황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기대하는 걸 가리켜서 믿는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런 일은 우리 생활 속에서 항상 있습니다. 성경 시편 108편 보시겠습니다. 믿음의 본질이 뭔지를 봅시다. 108편 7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유다는 나의 홀이며 모압은 내 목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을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시도다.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은 내가 가나안 땅에서 뛰놀 것이다. 내가 가나안 땅에 앞서 행하고 이 가나안 땅 일경을 정복하게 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가나안 땅에 뛰놀 것이다. 내가 가나안 땅에 앞서 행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적은 강성해 보이고 도무지 정복 불가능하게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일경이 너희 지경이 되리라 약속의 말씀이 내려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쉽지 않은 거예요. 그 뒤에 11절 하나님이여 주께 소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 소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막상 전쟁을 치러보니까 쉽지를 않은 겁니다. 현실적으로 부딪히고 어려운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믿음을 따라 걷는다, 믿고 행한다고 할 때 어떻게 하는 걸까요? 상황과 말씀이 있을 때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것이 믿음이냐면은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다가 마음을 딱 정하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생활 속에서. 전쟁하는데 가나안 땅 정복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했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통일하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는데 막상 전쟁해 보니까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때 갈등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을 거냐, 주저앉을 거냐. 기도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쪽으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다가 마음을 딱 정하는 거예요. 1절 봅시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갈등하다가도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 말씀에다가 마음을 딱 정하면은 갈등이 없어지는 거예요. 결정을 안 할 때는 갈등이 생깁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마음을 확실히 정하면은 정한 사람은 노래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전쟁할 때 쉽지 않지만은 하나님 약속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용감하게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통일왕국을 이루게 된 겁니다. 13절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상황에 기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기대고 말씀에 의지해서 용감히 행할 때 그것이 믿음 따라 걷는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자기 머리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 배후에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절대자가 계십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과 상황 기대지 말고 너의 머리 믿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믿으라는 경고, 그 내용으로 가득한 게 성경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냈습니다. 사람들이 죽어가는 거예요. 자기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용서 구했을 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놋뱀을 장대에 매달으라고 했습니다. 놋뱀 쳐다본 적 살리라. 쳐다본 자는 산다고 했습니다. 이게 상식으로 이해돼요, 안 돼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런 걸 요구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너의 생각 믿지 말고 너의 미리 머리 믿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믿으라 그 말인 거예요. 나아만 장군 문둥병 낫게 할 때도 요단강물에 7번 들어가면 들어나오면 산다고 되지 않습니까? 그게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왜 낫냐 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낫는 거예요. 이 성경 속에서 인간의 머리로 이해 안 되는 걸 항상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왜 그렇게 하십니까? 너의 머리 너무 믿지 마라. 이 자기 머리 너무 믿는 사람은 신앙생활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이 단순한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믿는 사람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머리 굴리는 사람은 신앙의 진보를 잘 모릅니다. 누가복음 5장에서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내려 고기를 잡으라. 회는 중천에 이미 떠올란 상태고 깊은 데 물고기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이성과도 반하고 자기 경험하고도 전혀 다른데 주님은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이성하고도 안 맞고 자기 경험하고도 안 맞고 생각하고도 안 맞지만은 선생님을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 내리리다. 그 말씀에 의지해 내려가지고 됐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 말씀보다는 자기 생각을 더 의지하고 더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는 속에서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자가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는 이 말씀대로 구원을 받아서도 자기 이론이 너무 많아요. 어떤 문제들이 터지면은 하나님 말씀 기대기보다는 자기 생각을 더 기대고 의지합니다. 그 자기 생각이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 머리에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돼 있지만은 나는 못 믿어. 이제 그런 식으로 보통 사람들이 됩니다. 구원을 받지 아니한 사람도 믿음을 따라 행합니다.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도 믿고 하는 일이 많아요. 땅을 개간해서 씨를 뿌리면은 단을 거둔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씨를 뿌립니다. 씨를 뿌리면은 단이 걷어진다는 것을 믿잖아요. 그런데 어린애들이 처음 보면은 그 좋은 씨를 땅에 뿌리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농사 짓는 걸 전혀 보지 못한 사람은 그 좋은 씨를 땅에 묻어버리니까 세상에 아까운 일을 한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얼마 시간 지나면 싹이 나고 거기 열매가 생기고 씨가 나중에 단으로 바뀝니다. 씨를 심는 자에게는 씨도 주시고 양식 주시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런 것을 믿고 사람들이 행하는 겁니다. 사르밧 과부에게는 좋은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있을 때 먼저 엘리야에게 작은 떡을 갖다 드리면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통에 가루가 계속 나올 것이고 기름병에 기름이 계속 나올 것이다. 생각만 조금 들으면요, 수지 맞는 수가 생기는 거예요. 이 사르밧 과부는 믿었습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13장 58절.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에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니라. 만일 사르밧 과부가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 떡을 자기가 요리해 자기가 먹음으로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그 여인 통해서는 아무런 일이 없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주님이 능력을 행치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사람에게 능력 행하시는 거예요. 이 사르밧 과부에게만 좋은 약속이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더 좋은 약속이 얼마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엘리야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말씀을 정말 믿는 사람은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합니다. 구해보면은 모든 것을 더하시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경험 속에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 수단 방법대로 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걸 경험하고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나타내시고 역사 나타내시는 거예요. 너희에게는 감당할 이상의 시험을 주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경 속에 보면은 많은 약속이 있는데 너희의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그것도 약속입니다. 씨는 어디 심습니까? 씨는 땅에다가 심는 거예요. 물질은 물에다가 심는 겁니다. 물이 어디입니까? 성령 역사가 있는 곳에, 하나님 말씀 역사하는 그곳에, 거기에다가 물질을 던지는 사람은 씨 심는 거와 똑같아서 씨를 심으면은 씨도 나오고 양식이 나오는 것처럼 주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곳에 물질을 던지는 사람은 주님께서 나중에 그 물질도 주시고 그 이상 넘치게 준다는 것은 법칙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씨를 심는 사람은 아깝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얼마 후에 나올 것이 확실하니까. 그보다가 더 확실한 것은 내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이 되어서 넘치도록 안겨줄 것이다. 그건 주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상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딱 기대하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보시겠습니다. 7절 보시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이 보는 것은 불완전합니다. 우리 보는 것은 요 1000m 이상 잘 안 보여요. 멀리 못 보는 게 이런 눈입니다. 이 눈은 불확실하고 믿을 만한 게 못 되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거로 행하는 사람은 멀리가 안 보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행한다는 건 뭡니까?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사람은 멀리까지 보입니다. 어디까지 보이냐 하면은 영원한 천국까지, 영원한 약속까지, 그 먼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멀리까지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 중에도 근시가 있고 멀리까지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안력, 눈이 좋아야 됩니다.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2명의 사람들 가운데 10명의 사람들은 뭐만 봤습니까? 대적이 큰 것만 봤습니다. 땅은 좋은데 대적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대적이 있는 걸 봤지만은 하나님 약속이 보이고 하나님이 앞서 행하는 것이 보이니까 저건 우리 밥처럼 보이는 거예요. 저건 우리의 밥이다. 똑같이 눈이 있었지만은 한 사람은, 열 사람은 육신의 눈만 있었고 두 명의 사람은 믿음의 눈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눈으로 보지만은 보는 것이 달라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분명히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붙잡지 아니하고 자기 수단 방법대로 행할 때 그것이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을 때 마라에 도착했는데 물이 너무 썼습니다. 그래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나뭇가지 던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단물로 바뀌었죠. 그 나뭇가지가 십자가의 그림자입니다. 인생은 고해고 고달프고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생활 속에서도 십자가가 들어오면은 인생이 달아지고 살만하고, 그래서 이 세상이 부정적으로 보였던 사람도 십자가가 생활 속에 딱 들어오면, 생계 속에 들어오면은 이 세상은 살만한 세상이 되고 뭔가 할 일이 있는 걸 알고 그리고 인생이 달아지는 거예요. 여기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걸 압니다. 십자가를 개입시키면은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의 근거에서, 말씀의 근거에서 봐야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그게 생명 있는 믿음입니다. 뽕나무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기려 해도 심길 것이다. 뽕나무가 바다 심겨질 수 없죠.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불가능한 것이 벌어진다고 그랬습니다. 뽕나무가 육지에 뿌리를 박고 있었습니다. 땅의 것을 파먹고 땅의 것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생명 있는 믿음이 들어가면은 뽕나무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질 거다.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살았습니다. 갈대아 우르라는 땅에 뿌리 박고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심겨졌습니다. 룻은 저주받은 모압 사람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해서 생명 있는 믿음이 들어갔어요. 자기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고 친척이 있지만은 자기 시어머니를 따라서 약속의 가나안 땅 거기에 심겨졌습니다. 우리는 아담 안에 속했습니다. 아담 안에. 아담 안에 속해서 아담 안의 것을 추구하고 눈에 보이고 썩어지고 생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어느 날 생명 있는 믿음이 들어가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심겨지고 구원받은 무리 가운데 심겨지고 눈에 보이는 것보다가 하나님의 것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겁니다. 생명 있는 믿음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희에게 겨자 씨 하나만 믿음이 있으면은 산을 옮길 것이다. 불가능한 것이 가능해진다 그 말입니다. 환경은 부차적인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만큼 하나님 말씀을 믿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에게 명백히 주어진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것이 그 믿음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큰 곤란 중에 있습니다. 이걸 헤쳐나가는 건 도무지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성경 딱 펼치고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는 감당할 이상의 시험이 없다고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 말 펼쳐놓고 내가 감당할 이상의 시험이 없다는 이 말씀을 믿을 거냐? 아니면은 내가 눈에 보이는 이 현실 때문에 절망할 거냐? 절망할 거냐? 감당할 이상의 시험이 없다는 그 말씀을 확고하게 붙잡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그러면은 피할 길을 준다는 것도 믿어집니다. 그리고 얼마 시간 지나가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살아가는 가운데 기로에 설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자기 수단 방법대로 할 거냐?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 돼 있냐? 그럴 때 하나님 말씀에 딱 기댈 때 그것이 바로 믿음을 따라 걷는 것이 되는 겁니다.